여러분, 치매라는 단어 혹시 들을 때 마음이 불편하신가요? 한자를 그대로 풀면 어리석다라는 뜻입니다. 어리석을 치, 어리석을 매. 사람을 낙인 찍는 좋지 않은 어감의 단어죠. 구십칠만 명이나 되는 환자와 가족들이 매일 이 단어를 듣고 살아가고 있어요. 국회가 이제 이 이름을 바꾸려 합니다. 정말 바뀔까요? 제십팔 회 치매 극복의 날을 맞은 이십일 일 국회에는 법률상 치매란 용어를 인지저하증이나 뇌인지저하증, 인지증, 신경인지장애 등으로 바꾸자는 내용의 치매관리법 개정안 네 건이 발의돼 있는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사십삼 점 팔 퍼센트 국민이 치매라는 말에 거부감을 느낀다는 조사 결과도 나왔죠. 해외도 이미 바꿨습니다. 일본은 뇌인지저하증, 대만은 실지증, 미국은 주요 신경인지장애로요. 하지만 의사협회는 인지저하증 역시 부정적인 뉘앙스가 있어 신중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치매라는 이름 바꿔야 할까요? 그대로 둬야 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추가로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은 댓글에 숫자 일을 남겨주세요. 신청자가 많으면 더욱 자세한 내용을 등록하겠습니다.